자, 삼, 십삼 번 문제입니다. 다음 에프엑스가 x는 일에서 미분 가능하다라고 했습니다. 미분 가능하면 하나는 연속 조건, 그리고 두 번째는 좌미 우미가 같다. 그것을 이용해서 풀 겁니다. 그러면 얘를 미분을 해야 되겠죠. 미분을 하면 x가 영과 일보다 작은 것 사이에는 미분하면 미분하니까 영이고 여기는 진수분의 일 a 이렇게 되고 x가 일보다 큰 경우에서의 f prime x는 마이너스 b가 됩니다. 그러면은 첫 번째 연속 조건을 이용해서 풀 겁니다. 그러면 이 부분에 x는 일에서 미분 가능한 걸 알기 때문에 이 부분에다가 x를 대입할 거예요. 그러면 일 플러스 a ln 일은 여기다 일 넣은 거 마이너스 b 플러스 삼과 같다. 그러면은 얘는 영이고요. b는 이, b가 이가 나오고 b가 이면 이 부분이 마이너스 이로 이렇게 표기가 되고요. 그런 다음에 미분 가능한 거 여기다 일 넣으면 a는 바로 마이너스 이 바로 나오네요. 그래서 a는 마이너스 이, b는 이.